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러분들 많이 보셨나? 잘 못 보셨을 거예요. 네, 동네 주민분이 가마솥을 주셨습니다. 와, 이 가마솥을 이용해서 음식을 해 먹을 수 있게 오늘 화로를 만들 겁니다. 화로를 만들어서 여기에 백숙도 해 먹고, 뒤집어서 삼겹살도 구워 먹고, 냉이도 데쳐 먹고, 라면도 끓여 먹고 이렇게 할 예정입니다. 아, 근데 너무 감사하게 이게 솥 주셔가지고, 아, 진짜 이 솥 갖고 싶었거든요. 보기도 드문 이 솥 오늘 아, 잘 활용할 수 있도록 화로를 열심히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집 가까이에서는 너무 어, 좀 위험할 것 같고, 또 이쪽은 좀 너무 멀 것 같고, 여기가 지금 전망이 제일 좋은 곳, 바로 이곳에 제가 화로를 만들 겁니다.
이곳에
이 드럼통을 반으로 자를 거예요. 그래서 그 주위, 주위를 벽돌을 두, 둘러쌀 거예요.
어, 어떤 벽돌로요?
벽돌은 <laughs> 아, 여기 또 준비가 돼 있더라고요.
없는 게 없네.
<laughs>
어휴, 많아요, 많아, 벽돌이. 우와, 엄청납니다.
끝이 아니에요. 저기 또 있어요.
아, 알겠습니다.
<laughs>
오,
네. 이 벽돌을 이용해서, 아, 아, 제가 설명 좀 드릴게요.
얘, 얘들은 뭔가요?
저기, 어, 아, 쪼르륵 다 있네요. <laughs> 얘들 안녕. 인사해. <laughs> 아니, 제가 여기 살고 있는 몇, 살고 있었는데 사, 사람 인기척을 느꼈는지 얘들이 어느 순간 왔어요. 아니, 진짜 어디서 온지는 몰라요. 근데 저 친구가 어미고 요 셋이가 새끼예요. 새끼. 예, 새끼인데 먹이를 몇 번 줬더니 좋다고 계속 오네. <laughs> 자, 이, 그, 이 친구들 이름 좀 지어주세요. 이 친구는 일단 일 번, 이 번, 삼 번인데 얘는 깜둥이, 깜둥이라고 일단 제가 부르고 있고, 이 친구는, 이 친구 해봐. 이 친구는 가면을 써가지고 오페라 해주는 <laughs> 그리고 한 친구는 되게 낯가려요. 그래서 이렇게 같이 있다가도 어느 순간 혼자 있어, 계속. 여러분들이 이름 좀 지어주세요. 그래서 이 드럼통을 이용하고 벽돌을 이용해서 예쁜 화로를 만들어서 맛있는 음식을 해 먹을 겁니다.
자, 그러면 이제 한번 보여주시죠.
예.
어떻게 자르실까요?
하, 일단은 이거 저도 배웠어요. 배웠어요. 그라인드로 일단 여기를 쫙 반으로 이렇게 쫙 자를 거예요. 이렇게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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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아, 아, 어, 아, 진짜 이게 너무 날이 다 나났어.
축하합니다.
아, 힘들어. 드럼통 자르는데 두 시간 걸렸습니다. 근데 그게 끝이 아니더라고요. 솥 보면요, 이게 덕지덕지게 되게 오래 사용하고 또 사용하지 않은 기간이 또 있다 보니까 이런 거 있잖아요. 이런 쇳가루 같은 거, 이거 다 갈아내야 된대요. 자, 맨들맨들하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와. 저는 지금 거의 막바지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냄비에 녹이 쓴 부분을 안에 구석구석 다 파내는 작업을 하고 있거든요. 요것만 되면 이제 완벽한 마무리가 되는 겁니다. 에, 제가 백숙도 해먹고 손님들 백숙도 좀 대접할 때 깨끗하게 위생적으로 해드려야 되잖아요. 그래서 요런 작업을 하고 있답니다. 빨리 할게요. 여러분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. 이제 드럼통을 여기 묻기 위해서 땅을 좀 파야 될 것 같거든요. 땅을 좀 또 한번 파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아, 아, 살았지롱. <laughs> 네, 여러분, 구덩이는 다 팠고요. 이제 벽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야, 지금 여기다가 평평하게 한 다음에 벽돌을 이렇게 놓을 거예요. 아, 뒤꿈치 해야 되는데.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. 형님,
네네.
근데 이거 화로 만드는 거 우리 영업 비밀 아닙니까 이거?
드디어 이틀 동안 고생한 보람을 이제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작업이 솥만 올리면 마무리가 되거든요. 솥을 한번 올려서 마무리 완성된 작품을 여러분들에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으짜! 드디어 완성이다. 자, 오늘 드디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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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틀 동안 고생해서 완성된 작품을 공개하겠습니다. 여러분 만나보시죠. 우! 자, 여기는 계단식으로 좀 만들었습니다. 제 계단식으로. 여러분이 보시기에 뭐야 이럴 수 있는데 저는 정말 만족합니다. 여러분 최선을 다했습니다. 아니, 처음 만들었으면 이 정도면 대단한 거죠. 야, 자, 아직 소개 안 했지만 여기 굴뚝도 제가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예쁘게 만들었습니다. 어떻게 빼야 될까 고민 많이 했는데 위로 가면 바람 때문에 넘어질 것 같아서 이렇게 밑으로 좀 낮게 굴뚝을 좀 뺐습니다. 이게 흙으로 다 마무리를 했고요. 이렇게 요런 부분은 나름 디자인 한 겁니다. <laughs> 예, 신경 쓴 거예요, 여러분. 예쁘게, 예쁘게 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아, 너무 만족합니다. 뿌듯하게 완성된 거 보니까 닭이 알 낳은 느낌이야. 아들 낳은 느낌이에요. 뿌듯합니다. 오, 자, 여기서 이렇게 열어서 백숙을 만들어 먹을 겁니다. 아하. 뒤집어서 닭 볶음탕을 해 먹을 겁니다. <laughs> 요렇게 해서는 삼겹살을 구워 먹을 겁니다. 아, 네, 여러분 정말 어, 화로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. 정말 하루 아니 몇 시간 정도 만에 만들 거라고 생각하고 덤볐거든요. 근데 와, 굉장히 쉽지가 않은 작업이었네요. 어, 오늘 화로의 작업은 마무리 짓고요. 내일 닭을 사다가 닭백숙 하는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내일까지 또 잘 지내세요. 네, 구독 취소, 구독 취소, 구독 취소.